탁재훈 한마디에 권은비가 싫다고 소리치자
아, 싫어!
탁재훈이 바로 완타치 한번 뜨고 싶다고 합니다.
나 처음으로 오늘 여자랑 완타치 한번 오늘 면접 잘 본 것 같아요? 아니면 조진 것 같아요?
조금 망한 것 같아요.
왜?
그냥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은 했었는데.
합격입니다.
아, 싫어!
싫어? <laughs> 아니, 광고 모델을 마다하네.
합격이라고요.
그럼 제 자리는 어딘가요?
자리 없어 서 있어야 돼, 당분간. 또 권은비 씨 너무 잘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저번보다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.
저번에는 그 캐릭터가 형사하는 캐릭터, 지금은 이제 다른 캐릭터니까요.
네, 감사합니다.
뭘요?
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.
너 우리들 싫지?
여러분들을 좋아합니다.
아, 뭐요?
근데 이게 진짜 싫다고 해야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이라.
아, 네.
권은비 씨, 우리 세 명 싫죠?
네, 싫습니다.
하지만 저는 영원한 권은비 씨의 팬이 될 겁니다.
이런 리액션 처음 본다.
아, 나 진짜 나 처음으로 오늘 여자랑 완타치 한번 뜨고 싶다.